모눈뜨기를 하려고 합니다. 모눈뜨기는 3배의 배수에서 한 코를 더한 코수를 만드는데 5칸을 만들려고 하면은 3배에 4배, 그러니까는 12코에서 한 코를 더한 코수를 만들어주면 됩니다. 7, 8, 9, 10, 11, 12 하고 한 코 떠주고, 그 다음에 3, 4, 5코 해서 5코 지난 바로 옆에다가 한번 감아서 한길 긴뜨기를 해줍니다. 2코 뜨고 2칸 지나서 2코 뜨고 2칸 지나서 이렇게 5칸이 만들어졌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둘, 셋, 넷, 다섯 오른쪽 끝을 돌려서 끝에도 2코 뜨고 2코를 지나서 이렇게 뜨면은 모눈뜨기가 되었습니다.